선글라스 뒤집어 쓰고 치마 입고.
알겠다.
아이고 아이고, 거기다 그렇게 한 번에 확 넣으면 안 돼. 예린아, 우리 어디 왔어요? 뭐 하러 왔어요, 우리?
고추 심어.
우리 고추 심으러 왔어요?
네.
응.
고추가 빨갛게 잘 익기를 바라면서 빨간 장화를 신고 오늘
<laughs> 이거 무슨 패션입니까?
내가 먹는 고추는 내가 심는다. 아, 이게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글쎄.
아.
아, 너무 좋다. 땅 냄새, 오빠. 이 한국 땅이 축복받은 게 보여? 이거? 이게 이런 걸 축복이라 그래, 오빠. 북한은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파서 이렇게 습기 없어. 호미로 파도 안에가 다 말라 있어. 안녕하세요. 어머머.
안녕하세요.
너무 늦었죠?
농사 짓는 사람이 해가 중천에 떴는데 왔으니.
야, 땅이 너무 좋다. 땅 냄새. 자, 에린아, 엄마 손.
어우, 야, 민들레 씨가 너무 날라오네.
민들레가 오빠 사람이 먹는 거야, 이게.
씨는 아니에요. <laughs> 예린아, 흙 밟으니까 어때?
좋아요.
좋아요?
아, 그거 내가 잘해요.
자, 이렇게 흙.
이런 거. 나 이런 거, 아니, 나 오랜만에 좀 해보게.
해보셔.
아이, 이런 거는 완전 선생님이지.
예린아, 봉지 위에다가 이렇게 흙을 덮는 거야.
이들을 잘 덮어.
애 데리고 와서 체험시키라니까는 <laughs> 애는 가만히 냅두고 지금. 예린이 뭐라 그랬는지 알아?
어.
아빠 왜 난 여기 혼자 있어? <laughs> 이러잖아.
아, 미안해, 딸.
응, 오랜만에 흙 만지네.
흙 좀 만져야 돼, 애들이. 요즘 애들이 너무 흙을 몰라.
응. 자, 어제까지 입덧 때문에 누워있던 사람 맞습니까?
어제 점심부터 지금 한 끼도 못 먹었어요.
이게 농사 지으러 오는데 뭔 패션이야. <laughs>
뭐, 왜?
선글라스 뒤집어 쓰고 치마 입고.
오케이.
이거 더 두껍게 덮어야 돼요.
와. 아, 끝.
밥 먹고 와서 예린아, 그리고 고추 심을 거야. 여기다 이제 구멍을 이렇게 뚫고 여기다 고추를 이렇게 꼭꼭 심는 거야, 예린이가.
잘할 수 있어요?
네.
네.
얼갈이 그거
아이고 아이고, 거기다 그렇게 한 번에 확 넣으면 안 돼.
몽땅 집어넣네요.
<laughs>
여보, 여기다 다 열무하고
잘 자라라.
다 알아, 끝까지.
얼갈이.
예린이 한 주먹만 주세요.
다 뿌린 거야.
아우,
조금씩, 조금씩 제가 한 번에 다 뿌려.
아우, 당근.
해봐. 그렇지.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잘한다. 여기도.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우리 딸.
없어졌다.
다 했어, 예린이. 이제 여기서 풀이 나올 거야, 예린아.
다 뿌리는.
우와, 이거
<laughs> 작은 텃밭이네.
이렇게 봐봐, 예린. 이만큼 잡아서 이렇게 뜯어야 돼.
응?
끝에, 요 끝으로 오케이?
통째로 잡고. 그렇지.
아이고 잘했다.
어이구 잘한다. 아이고 잘했다.
자, 예린 요거 해봐. 뭐? 요거.
어이구 잘했다.
우와, 점점.
이거 통째로 뽑는다. 통째로 뽑는다.
통째로 뽑지 말고 요거. 자,
양손으로 예린아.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
자,
예린이가 다 그만할래?
그만해.
에이, 그래, 그만해.
농사할 애미 나이가 아니구나.
응.
네? 이거 너무 잘해. 제가 일론이 있어요.
패션이 더 이상하게 변했습니다, 지금. 오. 주황색 모자에 몸빼 바지에. <laughs>
저 근데 이 영상을 김정은이 봤으면 좋겠어. 팩 만들지 말고 저런 거 좀 만들라고. 저런 거. 저 별것도 아닌데 북한에 없잖아 저거. 저 별것도 아니에요. 그냥 우리 장로님 만들라 그러면 장로님은 아마 한 3시간이면 저거 뚝딱뚝딱 만들어.
그치.
이런 거 만들라고 이거 정은이가 좀 제발. 응?
어디로 심으라고?
이렇게 살살해야 물이 잘 들어가요. 그래야 물이 뼈까지.
맞아. 언니 이렇게 하래.
최고지 그냥.
아, 예린이 그렇게 의자 갖고 가서 거기서 하는 거야? 더 옆으로 가서, 오케이. 와.
얘 머리 너무 좋아.
<laughs>
쟤 진짜 웃긴다. 저 의자 저 어디서 났어? 얘 좀. 의자 들고 다니면서.
농사가 뭔지를 한국에서 배우면 잘못돼요 이거.
예린이 아빠 줘. 아빠가 들어줄게.
무겁답니다.
어.
여기도 구멍 뚫어주세요.
여기도 구멍 뚫어주세요. 진짜 입덧을 안 하네.
이게 끝났는데 뭐 입덧하는 뻥친 거 아니야?
응?
뻥 쳤나?
뻥 쳤는데?
아니, 지금 힘들어요. 제 표정 보면 알잖아.
하나, 둘, 셋, 넷.
어디 갈 거야?
상록이
어, 지가 한대.
해봐, 여기다.
해, 에리. 오, 잘했어요. 최고예요.
야, 우리 예린이. 예린아, 우리 이거 달렸을 때 와서 또
1인분 했어.
이,
따가자.
이거 가지네, 가지. 예린이 집에다 심어놨잖아, 이거. 가지.
어디가?
어린이집에서 심었잖아.
자, 열어놓고 가지 심어.
가지.
농사꾼이 하도 그냥 일 잘하는 농사꾼이 와가지고 할 일이 없네.
<laughs>
아니, 왜 저렇게 잘하냐?
2시간 밥 먹고, 1시간 일하고. <laughs> 오, 오.
이게
뭐 자꾸 넘어진다.
자꾸 넘어져. 앞에가 너무 파였어, 예린아. 의자를 조금만 다시 들어서 앞으로 빼.
회장님은 언제 심어요?
이거, 이거, 이거. 넘어질 뻔했다.
넘어질 뻔했다.
손가락으로 꾹 눌러야 돼, 안에 흙을. 흙을 구멍을 파서, 그렇지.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우리 딸. 최고.
예린아, 고추 여기 심은 거, 오늘 파 심은 거, 오늘 가지도 심고 오이도 토마토도 다 심었죠?
아야야. 네.
아,
예린이가 다 심었죠?
근데 아직 안 한 데가 있는 것 같은데요.
돌아서세요.
약간
요거 다 우리가 심었어요. 우리가 심는 건 우리가 심어 먹자.
네.
아, 우리가 먹을 건 우리가 심어 먹자.
우리가 먹는 건 우리가 <laughs> 씹어 먹자.
자, 우리가 먹을 건 우리가 심어 먹자. 우리가 먹을 건?
심어가!
오케이!
<laughs>
<laughs>
동그란 거. 동그란 게 달래요.
이거 다 달래야.
길쭉한 거 다 달래.
우와!
아이고, 아이고.
다 달래야.
야, 향이 저기서부터 난다. 달래 향이.
자, 달래.
응?
여기 여기 여기.
이런 걸 보고 달래 노다지를 만났다고 표현을 하는데, 이런 거는 삽으로다가
이야. 이야, <laughs> 이거 뭐 지금 뭐 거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달래네.
오빠 이거. 자, 여보. 자, 이렇게 한 다음에 탁 치는 거야.
응.
그 다음에 달래 대가리를 슬슬슬슬.
이야.
이야, 오빠 이거 봐. 이거 저리 한 줌이 나왔잖아. 이 대가리.
그치.
가릴 거 없어. 그냥 이렇게. 필요 없는 거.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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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지.
이야.
저 밑에 더 있어.
아, 당연히 더 있지. 그렇게 하고 밑에서 또.
진짜 우리 딸 다 심었어요.
와우.
우리 예린이가 다 심었어요, 콩.
현재는 자연유치원을 다니거든.
응.
거기서.